자, 그 다음에 우리 사회의 장애에 대한 개념 인식 확산과 그 다음에 최대한의 통합 지향을 위한 장애 당사자의 자율의지가 전제되어야 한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은, 자, 우리 사회에서 장애인들과 함께 통합해서 같이 살고 싶어요. 예. 그런데 통합해서 같이 살고 싶은데 장애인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함께 동참을 해야 되는데, 장애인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장애인이 나는 장애야, 나는 안 돼, 이렇게 해버리고 사회와 통합적으로 가까이 오는 것을 꺼려하고 즐기려 하지 않으면 이게 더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우리 사회 장애에 대한 개념 인식도 더 점점 넓어져야 되고, 이 장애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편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비장애인들이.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장애인들을 생각하는 비장애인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편한 생각이 아니라 거북한 생각, 예, 좀 이렇게 부담되는 생각, 예, 좀 이렇게 장애인이 있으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반갑지 않은 생각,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다 버려야 돼요. 이제는 장애에 대해서 특히나 사회복지를 하고 있는 이 여러분들이 사회복지를 한다? 자, 그러면 항상 사회복지라는 것은 복지, 이건 보통 일반 사람에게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예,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아니라 뭔가 부족한 사람들, 뭔가 요구가 있는 사람들, 그래서 뭔가 부족하고 뭔가 채워지지 않은 어떤 욕구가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걸 채워주는 게 복지잖아요. 자, 그러면 이 복지를 했을 때 여기 보면 장애인들이 이제 우리가 그 어떤 인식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회복지사들은 장애인에 대해서 그 사람이 클라이언트예요. 예, 그러니까 사회복지사가 돼갖고 장애인을 꺼린다거나 장애인에 대해서 좀 좋지 않은 감정을 갖고 있다거나 아니면 장애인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고 있다거나 아니면 장애인을 거부한다거나 이러면은 사회복지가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우리 사회복지사는 뭔가 부족하고 모자라고 좀 그 욕구가 충족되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사회복지가 있는 거잖아요. 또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사회복지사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식이 이제는 좀 바뀔 때가 됐다. 예, 사회복지사는 더더군다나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조금이라도 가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이제는 넓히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요. 장애인에 대해서 폭넓게 수용할 수 있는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다 인권이 왜 생긴 거예요? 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기 때문에 똑같은 권리가 있다는 거잖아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 짐승이 아니잖아요. 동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람이기 때문에 인권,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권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인권을 우리가 중요시한다고 봤을 때 우리 장애인들을 대하는 이 개념, 생각, 사상 또 이런 것들이 이제는 과감하게 변해야 된다. 사회 사람들의 인식을 이제는 바꿔야 돼요. 그래서 장애인들이 있으므로 불편한 것이 아니라 장애인들과 더불어서 어차피 사회 속에서는 장애인들과 함께 가는 것이다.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 사회의 장애에 대한 개념 인식, 이 개념 인식을 확산시키고 최대한의 통합 지향을 위해서 장애 당사자의 자율의지가 전제돼야 한다. 이 자율의지가 전제. 자, 그러면 이것은 뭐냐면, 자, 사회는 장애인을 받아들일 준비가 됐어. 그리고 사회복지사도 당연히 준비가 돼 있어. 문제는 당사자가 문제죠. 당사자가 아, 나도 사회 통합이라고 하는 이런 개념을 가지고 넓은 의미를 가지고 사회에 뛰어 들어와야 되는데 나는 장애라고 생각하면서 그 장애 울타리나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치면은 함께 통합사회로 갈 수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장애인 당사자들의 자율적인 참여, 자율적인 사회 통합, 자율적인 이런 비장애인들과 자율적으로 함께 어울리고 그들과 같은 사람으로서 갖는 권리, 권한을 그들이 주장하고 나설 수 있는 적극적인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사실 그렇죠. 우리가 내가 나부터도 장애되면은 뭔가 좀 이렇게 부족하다고 느끼고, 멀쩡한 사람들 앞에서는 좀 이렇게 자신감이 없고 그러잖아요. 그거는 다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내게 인생에 도움되는 것도 없고 또 자신감 있게 살아서 부끄러울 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장애를 확실하게 인정할 거 인정하고 내 장애에 대해서 내가 인정을 했으니 다른 사람 앞에서도 떳떳하게 말할 수 있고 또 내 장애에 대해서 내가 조금도 내가 부끄럽지 않게 생각할 수 있다면 이거 일반 사회통합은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다. 그래서 장애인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장애인들의 삶의 질 향상이에요. 그러면 그 삶의 질 향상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사람들이 일반 사람 속에 섞여서 일반 사람들이 느끼는 행복처럼 같이 그들에게도 같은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 삶이 삶의 질이고 장애인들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겠냐. 좀 말이 좀 어렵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장애인들이 자율의지라고 하는 거예요. 스스로 내가 그 의지를 키워서 내 스스로가 이제는 사회 통합적으로 가려고 몸부림을 치고 애를 쓰는 그 모습을 보는 비장애인들은 박수를 쳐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자율의지가 반드시 전제되어야 된다. 예, 그래서 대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대종은 자립생활의 기본 철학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 주권이다. 예, 소비자 주권, 자립생활의 기본 철학은 소비자가 주권이에요. 예, 쓰는 생산자가 주권이 아니라 소비자가 주인이죠. 예, 그러니까 소비자가 주인이고, 그 다음에 자립생활의 기본 두 번째 철학은 자기 결정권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내가 세상에서 내가 스스로 먹고 사는데, 세상에서 내가 생산자로서 사는데 내 의사결정과 내 주장이 들어가지 않으면 어떻게 내가 그렇게 생산적인 사람이 될 수 있겠어요? 남의 예를 들어서 남이 시키는 대로 하면은 그게 무슨 보람이 있겠어요? 또 내가 하고 싶어서 해야 되고 내 스스로 해야 되는 것이고, 어떤 결정을 할 때도 내가 결정을 해야지 딴 사람이 결정을 해주면 그 결정에 대한 책임을 그 사람이 질 수 있겠어요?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지는 거잖아요. 그죠? 예, 물론 지적 장애인들에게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지적 장애인들에게 네가 결정해라 하면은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은 그 외에 지적 장애가 아니라면 자기 결정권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예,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자조자립, 자기 스스로 자기가 자기를 조립, 저렇게 조작하고 또 자기를 만들고 자기 스스로 설 수 있는 이런 자조자립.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기본 철학이 돼야 된다. 예, 그래서 내가 스스로 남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자립을 할 수 있는 그런 조직을 만들고 또 나도 또 그런 조직 속에 뛰어들어가서 함께 하나가 된다. 이렇게 해서 자조 자립이라고 하는 거, 이거 세 번째 기본 철학이에요. 그 다음에 정치 경제적 권리도 있는 것이다. 중요한 것이다. 자, 그래서 자립생활을 할 때 마지막 네 번째는 정치 경제적 권리. 예, 그래서 내가 장애인도 정치에 참여할 수 있고 또 경제에 내가 참여할 수 있는 것이고, 예, 이번에도 우리 저기 그 국회의원 중에서 그 저기 뭐 시각장애인이 국회의원 된 거 보셨죠?
그래갖고 그 개가, 그 안내하는 개가 국회까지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지 않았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말이죠. 자, 이렇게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다 권리가 있는 거죠. 장애인이라고 해서 뭐 국회의원을 못하면 아니다 이거죠. 예, 그 뭐 국회의원을 충분히 다 할 수 있고 뭐든지 다 가능하다. 이렇게 볼 때에 역시 정치 권리, 경제적 권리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자립생활의 기본 철학 네 가지, 소비자 주권, 자기결정권, 자조자립, 그 다음에 정치, 경제적 권리. 예, 그래서 여러분의 그 책 201페이지에 보면은 그림 8-2에 장애인 자립생활의 철학이라는 거 하는 것이 거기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그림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립생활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자립생활이 뭐냐, 그 자립생활에 대해서 그 개념을 우리가 지금 살펴볼 건데, 자립, 스스로 세워지는 거죠. 스스로 세워지는 거. 자기 스스로 서는 거예요. 홀로 서기. 자, 그래서 자립과 자립생활, 이것은 홀로 섰을 뿐만이 아니라 혼자서 생활할 수 있는 거죠. 남을 의지하지 않고 혼자서 생활, 자립생활에 대한 어원적 의미를 살펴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표준어 국어 대사전이네요. 표준어 국어 대사전에서는 남에게 예속되거나 의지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서는 거다. 이게 이제 바로 자립, 생활의 자립. 자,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예속된다는 것은 속하는 거, 또 구속되는 거, 이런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속하지 않고 홀로, 이렇게 홀로 설 수 있다. 그리고 의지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홀로 선다. 그게 이제 스스로 선다는 거죠. 요 개념이 표준어 국어 대사전에서 이런 개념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두산 동화사전에서는 남에게 의지하거나 남의 지배를 받거나 하지 않고 자기 힘으로 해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됐어요. 자기 힘으로, 자기 힘, 장애인 스스로의 힘으로 어떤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먹고 사는 것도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해결해서 먹고 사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어떤 공부하는 것도 되는 것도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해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 자기 힘으로 해나가는 것들, 요거나 뭐 스스로 홀로 서는 거나 뭐 똑같은 단어지만은 이렇게 우리가 자립생활의 개념에는 요 사전적으로는 이렇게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말이에요. 자, 자립 내지 자립생활의 단순한 사전적 의미는 신체적, 경제적으로, 자, 신체적 몸적으로, 또 돈적으로, 경제적으로 타인에게 의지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이 하기 때문에 내 몸에 대해서 뭐 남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이 경제, 돈도 남에게 의지하지 않고, 타인에게 의지하지 않는 것, 그리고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 등을 핵심으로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장애인도 우리와 비장애인과 똑같잖아요. 그 비장애인과 다를 바가 없다. 그래서 이렇게 개념을 우리가 살펴보면 장애인이나 비장애인이나, 그리고 뭐 비장애인은 뭐고 또 장애인은 뭐요. 그 자체도 장애인이라고 말하는 그 자체도 별로 반갑지 않은 거예요. 예. 아니 그 예를 들어 그 사람이 다 팔이 하나 없다. 그러면 어이 장애인 이리 와봐. 이렇게 해야 됩니까? 예. 그걸 또 이렇게 뭐 구분을 이렇게 할 필요가 사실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또 장애인을 말하려고 하니까 비장애인들이 미안하잖아. 예, 비장애인들이 미안하고 또 장애인 표현에서는 뭔가 낙인 같으잖아. 그래서 너도 장애인이란 단어 써라. 그런데 너는 무슨 단어냐? 너는 비장애인이라고 해라. 예, 이렇게 해야지 공평하다. 이런 입장에서 이제 우리 장애인들이 비장애인을 부를 때 비장애인. 우리가 이제 장애인들이 여러분을 부를 때 이래봐요. 어이 비장애인 이리 와봐. 그러면 뭔가 나보고 비장애인이라고 누가 불렀어. 그럼 뭔가 어떻게 찝찝하지요. 근데 반대로 우리가 비장애인들이 장애인 이리 와보세요. 그래봐. 그럼 그 사람들도 찝찝하잖아, 서로가. 그러니까 나는 뭐 장애인이라는 단어 자체도 나는 그거는 쓰고 싶지 않은 단어다. 난 이렇게 생각이 돼요. 저는 뭐 그 장애인 복지를 가리키는 교수라 뭐 이렇게 뭐 앞서가는지는 모르지만은 장애인이라는 단어를 없애야 된다. 막 이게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 그래서 막 단어까지 이렇게 없애려면 또 이제 뭐 문제가 될 수는 있죠. 근데 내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분명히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똑같은 사람이지 뭐 사람을 갖다가 장애인, 비장애인 뭐 이렇게 구분을 해야 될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이것은 장애인 복지를 하는 우리 사회복지사들이 좀 더 적극적인 생각을 하자고 하는 그 의미에서 제가 저의 생각을 얘기해 본 것입니다.
자, 자립생활의 개념에서 보충 참고로 보면, 자, 자립의 사전적 의미예요. 완전 독립이죠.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의존하지 않는 거예요. 비의존적인 거야. 그리고 장애인에 대한 의미와 적용 차별성에서 의존적 자립의 인정이야. 그 다음에 자기결정과의 상관성. 그래서 인간 존재에 포함되는 본질적 요소. 이것은 삶의 설계를 위한 기본 원칙. 삶을 지속시키는 하나의 발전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보충 참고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자립생활의 개념에 대해서 전미장애인 자립생활 협의회라고 있어요. 이것은 삶에 대한 자신의 결정에 대하여 타인의 개입 또는 보호를 최소화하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 내가 몸이 불편하면 당연히 다른 사람의 의존을 하죠. 사람이 의존을 하는데 그러나 최소화시킨다. 그 의존을. 그래서 의존을 여기 최소화해서 스스로 삶을 선택하고 결정하는 모든 과정에 장애인 당사자가 참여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자립생활의 개념 정의에서 간과할 수 없는 기본 철학이자 원리가 뭐냐? 장애인의 자기결정권. 예. 자, 이 자기결정권은 꼭 뭐 장애인에게만 꼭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다 자기결정권이 중요한 거죠. 예, 누가 내 인생을 결정해주면, 만약에 내가 하다가 보면 아, 이거 아니다 했을 때는 그 사람이 결정을 해준 대로 갔기 때문에 아니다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이 원망스럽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부모 결정도 아니고 또 뭐 배우자 결정도 아니고 또 어떤 다른 사람의 결정이 아니라 자기 결정권, 자기 인생은 자기 거예요. 그래서 자기 결정권이 굉장히 중요하다. 여러분들도 지금 자기 결정권을 가지고 지금 사회복지를 하는 거죠? 남편이 하라고 했나요? 아니면은 부인이 하라고 해서 마지못해서 하는 겁니까? 아니잖아. 부모가 하라고 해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내 인생을 나를 위해서 스스로 내가 내 인생을 책임져야 되니까 자기 결정권, 내 결정권이 중요하다. 자, 그런데 장애인도 마찬가지. 장애인도 똑같은 사람이니까 자기 결정권이 중요하죠.
그래서 장애인의 자기 결정, 요거를 우리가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영위해 나가기 위한 필수 조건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영위해 나가기 위한 필수 요소다. 자, 내 삶을 내가 주인이 돼서 내가 내 삶을 이끌어 가는 거예요. 내가. 내가 장애인이라고 해서 부모가 내 삶을 책임져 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장애인이라고 해서 부모가 평생 동안에 나보다 오래 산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부모님 언젠가는 먼저 떠나시잖아. 그러면 남은 생애를 내가 부모님 없이 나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 때문에 장애인에게 있어서 그 부모가 있으면 그래도 부모를 의지하고 또 부모가 뭐 좀 도와주고 그래서 살았는데, 내가 부모가 세상을 떠나보세요. 그럼 이제는 자기 혼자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그 자립생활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장애인은 얼마나 비참하고 또 삶이 얼마나 힘들어지겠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비관도 더 하게 되고 심지어 극단적인 선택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장애인 스스로가 부모가 있든지 없든지 자기 결정권, 내 결정에서 내가 내 인생을 주도적, 내 인생을 내가 주인으로서 내가 끌고 가는 그런 주도적으로 영위해 나가기 위해서 필수 조건이다. 그것이 바로 자기결정권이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자기결정권 이거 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기결정은 이제 여기 자세히 나와 있어요. 예. 자, 자기결정은 인간 존재에 포함되는 본질적 요소다. 예. 그래서 본질적 요소이면서 삶의 설계를 위한 기본 원칙으로서, 기본 원칙이에요. 자, 이 자기결정권은 자기결정권이에요. 자기 이 결정권은 자, 인간 존재에 포함되는 본질적 요소예요. 첫째, 본질적 요소예요. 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삶의 설계를 위한 기본 원칙이에요. 기본 원칙. 자, 기본 원칙으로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인지를 스스로 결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살고자 하는지에 대해 문의와 동의가 가능한 상황까지도 그 범위에 포함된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그것도 자기결정권 요거에 보니까 이게 뭐냐면 동의예요, 동의. 예, 여기 스스로 결정하는 동의. 예, 그래서 스스로 결정하는 동의예요, 동의. 네. 자, 우리가 이제 이 자기결정권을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자기결정권은 인간 존재에 포함되는 본질적 요소죠. 예. 그 다음에 내 인생의 삶 전체를 설계하는 기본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내가 어떻게 살 것인지 내가 스스로 결정하는데 내가 동의하는 거죠. 이것이 자기결정권이다. 오늘 이 수업을 듣는 우리 서강대 장애인 복지론을 듣는 선생님들은 페이퍼 한 장에 제가 요거 지금 요 칠판에 쓴 게 있어요. 요 칠판에 요 쓴 요거를 써서 내시면 출석으로 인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거 쓰지 말고 요것만 써내도 여러분들이 아, 내 강의를 들었구나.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출석 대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내용을 반드시 써서 페이퍼 두 장까지 쓸 필요 없습니다. 한 장에 A4 용지 한 장에 요 내용 써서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자립생활의 개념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삶을 지속시키는 하나의 발전 과정이다. 이게 이제 자립생활의 개념이야. 삶을 지속시키는 하나의 발전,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계속해서 점점점 좋아져 나가는, 나아지는 그런 발전 과정이다. 그거로서 인간의 자유로운 결정, 모든 사람들이 다 자유로운 결정, 그 다음에 자신의 강점을 인식하여 활용하는 자기 실현. 자, 자기 실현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내가 나를 실현한다. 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가지고 나를 실현할 거냐. 나를 실현할 수 있는 그 요소가 뭐냐. 그걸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요소를 찾다 보니까 내 강점이 뭐냐. 내 약점이 뭐고 강점이 뭐냐. 강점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강점을 찾아서 강점을 인식해서 활용하는 그것이 바로 자기 실현. 그래서 자기 실현을 위해서 자기를 이루기 위해서 자기를 어떤 목적 달성을 위해서 내 강점이 뭔지 그 강점을 찾아가지고 강점을 활용하고 강점을 통해서 자기 실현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자기 실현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이 자기 실현을 위한 강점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장애인도 마찬가지죠.
내가 어떤 목표를 이루기로 정했어. 자, 그러면 정했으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나의 좋은 점, 나의 강한 점, 내가 남들이 갖고 있지 않은 나의 특별한 특질, 특성, 특별한 성질. 자, 이것이 무엇이 있냐? 그래서 그거를 잘 찾아서 그거를 잘 활용할 때 내 목표를 이루고 내 꿈을 이루는 자기 실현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다. 그런 얘기야. 그래서 자신의 강점을 인식하여 활용하는 자기 실현. 그 다음에 자기 관찰과 통제 및 자기 규제. 자기를 잘 관찰해야 되겠죠. 그리고 자기를 관찰하는 뿐만이 아니라 내가 뭐가 부족하고 내가 어떻게 지금 현재 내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나를 통제해야죠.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나를 통제해야지. 그냥 놔두면은 인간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기 때문에 목적과 거리가 멀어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통제 및 자기 규제, 그리고 스스로 목적을 설정하고 그에 따라 행동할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자신의 생활 환경 조절과 운용 등의 행위가 바로 자립생활의 개념입니다.